아, 빨리 골 넣어야 되는데.
아니, 왜 이러지 자꾸?
빨리 넣어, 우리 정우야, 뻥! 골! 아. 골키퍼 장난 아닌데? 이것도 되게 빠르네. 골 넣기 힘들겠는데? 빨리 골 들어가야 돼. 아, 머리야. 집중해, 집중!
야, 올라가, 올라가, 골대. 올라가.
우영아, 골대 쪽으로, 골대로! 현우야! 골 빨리 넣어야 돼! 아, 빨리 따라가! 넘어가. 화이팅! 웨이즈 화이팅! 야, 골대 앞으로 가! 골! 계속 움직여, 계속 움직여! 아, 건이 죽겠다. 건이 장갑 어디 갔지? 골 넣어야 돼, 재호야. 더 들어가. 거기 안 와, 재호야. 아. 건영아!
현준아, 공 봐, 공 보라고. 아까처럼 뛰어.
골대 안으로. 골대로 더, 골대로. 넘었다, 넘었다. 아, 이거 골대로 들어가라니까.
골대로 들어가면 안 돼.
골대 조금 앞에.
찢어. 공격을 못해.
아니, 반대쪽으로, 반대쪽으로. 뭉치면 안 돼, 뭉치면 안 돼. 끝까지 가, 끝까지, 끝까지. 우영아, 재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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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우. 아, 현우야. 골 안 들어가면 안 되는데. 화이팅! 웨이즈 화이팅!
야, 사람, 사람, 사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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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뒤꿈치 좀 마, 건영아.
그래, 건영이가 해결해라.
반대로, 반대로, 반대로! 아. 넘었다, 넘었다. 아. 우영아, 슛! 뒤에, 뒤에, 뒤에.
그래, 바로.
아. 괜찮아, 괜찮아. 잘하고 있어. 사람 앞에서 막아. 그치? 계속 움직여, 계속 움직여. 뒤에, 뒤에 사람, 사람. 뒤에 수비. 우영아, 뒤에. 일단 나가라, 나가라, 나가라. 우영아. Good shot! 오! 오! 이우영! 화이팅! 야, 이우영짱! 우영아, 아빠가 누구야?
거기 그게 왜 나와?
잘난 아들이니까. 잘난 아들. 재우야, 재우야! 재우야! 아! 빨리 들어가야 되는데. 아, 한 골 넣었으니. 현우야, 현우야, 사람, 사람! 그치, 그치. 안 돼. 뭉치지 말고, 뭉치지 말고. 뒤에, 뒤에, 뒤에. 앞에서 받아줘. 나오는 거 받아. 그치, 나오는 거 받아. 아. 잘했어, 잘했어. 수비 내려와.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현우, 현우. 안 들어, 그치. 아. 안 돼.
야, 아이고.
수비, 수비, 수비. 그치.
어휴.
저기야. 저거 잡아. 그치. 우리 거, 우리 거.
오케이.
끊어, 끊어.
헤딩! 아, 현우야!
여기 공을 못 피하잖아.
괜찮아, 괜찮아. 계속 움직여.
어?
재우야, 뒤에, 예. 재우야! 재우야, 예, 뒤. 야야. 돌려, 돌아, 돌아, 그냥.
그냥.
저렇게 안 해.
아빠가 뭐해?
<laughs> 오바다, 오바야. 아. 패스로 가야지, 패스로.
앞에서 막아야지, 왜.
재우야, 좀 앞에서 막아야지. 우영 앞에서 막아, 앞에서. 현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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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야야야.
일어나.
뒤로 붙어줘. 그렇지. 진짜, 그치. 없어, 없어. 없어, 없어, 끝까지. 그치, 현우 뛰어. 재우야, 이 앞에 있는 애 막아. 오케이, 막아. 재우야, 걔. 야, 사람 막아, 사람, 재우야. 재우야, 얘 막아. 현우야! 현우야, 뛰어! 뒤에, 뒤에, 뒤에. 뒤에.
수비, 수비, 수비 좋아, 수비 좋아. 수비 좋아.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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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치고 나가.
8, 8, 8. 2대 0인가? 2대 0. 저쪽에도 한 골이 안 나오네.
때려, 때려, 때려.
뒤에, 뒤에 막아줘.
네, 몸을 따라하는
왜 사과. 골 들어갔다. 큰일 났네? 지금 1대1인가 본데? 여기는 어떻게 돼? 7시. 그 4강이니까. 아, 4강인가요? 여기 그럴까? 네, 4강. 점프해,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어우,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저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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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뒤에. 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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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우.
태준아, 활발하게 움직여. 찬스나 무조건 차버려 그냥.
현우, 현우, 현우.
활발하게 움직여, 활발하게 잘 보고.
넘어왔다, 넘어왔다, 넘어왔다. 현우 앞으로 나와서.
찔러줘, 찔러줘, 찔러줘.
됐다.
그렇지.
패스하기 기다려주면 안 돼.
뛰어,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그렇지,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그렇지. 끝까지, 재우야, 끝까지 해. 쳐다보면 안 돼.
좋아, 좋아, 좋아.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찔러, 찔러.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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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너무 많이 뛰면 안 되는데?
붙어, 붙어, 태준아, 붙어.
받아줘, 건영아, 받아줘.
좋아, 좋아.
현우야, 끝까지, 현우야, 현우야, 끝까지 해.
태준, 태준, 양발.
끝까지 해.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재우야. 현우 뛰어. 현우야, 뛰어, 뛰어, 뛰어. 끝까지야, 사람, 사람, 사람. 우영아, 뒤에 사람.
좋아, 좋아. 들어가, 들어가. 치고 들어가.
넘었어, 넘었어, 넘었어. 1대1. 우영이, 우영이, 우영이. 우영이, 우영이.
좋아, 좋아, 좋아.
아, 노팔, 노팔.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현우야, 뛰어! 현우야, 뛰어! 그렇지, 왔다.
네, 왔어, 왔어.
당황하지, 당황하지 말고. 아, 핸드야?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수비하자, 수비. 그렇지, 웅규야, 뛰어, 웅규야, 뛰어. 웅규야, 끝까지 뛰어. 그치, 이제 찬스 오잖아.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그치, 웅규 계속 따라가, 웅규야. 계속 따라가, 우영이도 슛! 골! 아.
이게 안 끝났지? 20분.
15분이요?
아니요. 더 됐어요. 거의 다 됐어요.
그렇지, 그렇지, 재호야. 재호야, 재호야. 은규야, 은규야. 잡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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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천천히, 그렇지. 한 번 더. 그렇지, 슛. 우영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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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영이 받아줘. 우영아 받아줘. 우영아 받아줘. 웨일즈.
그래, 그래. 가운데로 넣어주고.
은규 들어가, 은규 들어가, 은규야 들어가. 은규야 골대로 들어가. 은규야, 은규야. 슛, 건영 슛. 슛, 왼발 슛. 아, 넘었다. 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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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비. 재호야, 재호야, 뒤에, 뒤에. 걔 맞고, 건영아 뒤에 있어. 아, 아유, 한번. 다음, 그치. 또 수비 나가죠. 이쪽 사이드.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야야, 차네, 차네. 장이야, 나이스. 화이팅! 웨일즈 화이팅! 화이팅! 그치, 그치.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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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우영 끝까지 가. 그치. 뺄 수 있어. 아.